준비되어 있나요?
병아리.
병아리를 보여주세요, 건영맨. 어? 이 아이는 빨갛고 하얀 병아리네요. 그 병아리의 이름은 무엇인가요? 아, 아, 걔는 다 큰 닭인가요?
네.
다른 그 다음 병아리를 보여주세요. 어? 걔는 누구죠? 소개해주세요.
갈색 병.
갈색 병아리예요. 또 다음 병아리를 보여주세요. 걔는요?
노란 병.
노란 병아리예요.
갈색 병아리.
갈색 병아리.
또 갈색 병아리.
네, 병아리는 모두 몇 마리인가요? 병아리는 모두 헉, 엄청나게 많네요. 병아리 몇 마리죠? 건영이가 세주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 마리네요. 건영이가 키우는 열 마리의 병아리입니다.
여기 안에
헉, 거기 진짜 병아리도 있네요. 병아리 안녕해주세요. 짝짝짝짝짝짝짝짝짝. 예쁘네요. 자, 이제 병아리 키우기 이 탄을 마치겠습니다.
네, 탄도 있어요.
삼 탄은 좀 이따 만들 테니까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안녕해주세요. 안녕.